어? 엔젤!
뭐지?
늦어서 미안해요. 난 미카, 잘 부탁해요. 제이제이, 엔젤, 받아라. 귀엽다. 아로마, 빨리 좀 와.
정말 어리석은 자들이로구나. 겁도 없이 내 앞을 가로막고 서다니. 어? 그렇다면 보여주마. 위대한 어둠의 힘을.
너!
어둠의 힘? 대로대로 대로사임. 대롱대롱 대로대로 빌!
무섭다.
길을 열어라. 길을 열었느니라.
고마워. 어.
미카 양과 아로마 양 맞죠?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미카예요.
내 이름은 아로마.
자, 탑승해 주시겠어요?
고마워요, 엔젤. <laughs>
솔라미 스마일이 재결성할 수 없다고? 도대체 왜? <laughs> 라라여, 그대는 이미 어둠의 마법에 걸린 몸.
우리와 함께라면 빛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.
빛과 어둠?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 그대의 운명은 우리와 한 팀이 되는 것.
한 팀이 돼서 같이 빛의 문을 두드리는 거야.
뭐? 누구 마음대로 한 팀이 돼? 다음 이야기, 빛과 어둠의 아이돌?